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에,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우리 날기새를 시작한 지도 벌써 오 년이 폭 지났는데 이렇게 매일 한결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은혜를 나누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이 이렇게 많아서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어, 귀한 은혜의 말씀, 어, 소중한 기막힌 새벽의 은혜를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은 욥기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귀가 들은즉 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어, 제가 높은 뜻 숭의교회 목회할 때, 어, 저희 교회는 보이지 않는 성전 건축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혹 아시는 것처럼 이제 학교 강당을 빌려서, 어, 교회를 하던 교회였는데, 에, 교인 숫자가 제법 좀 많아졌어요. 에, 그래서 이제 충분히 우리가 우리 예배당 지을 만한 재정도 되고 힘도 됐는데 그 예배당 건축할 만한 그 돈을 가지고, 어, 예배당은 나중에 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좀 먼저 해보자. 그게 이제 보이지 않는 성전 건축이라는 이름으로, 어, 진행이 됐었습니다. 아, 그때, 어, 여러 가지 일을 했었는데, 아, 그 중에 제 기억에 남는 게 아프리카 말라위, 어, 구물리라라고 하는 한 칠천 명 정도 사는 마을을, 어, 유엔과 협력해서, 어, 도왔던 일입니다. 그 말라위는 세계에서 최빈국 중에 하나고요. 어, 구물리라는 또 그 중에서도 더 가난한 마을 중에 하나였는데, 어, 그들이 대개 저 옥수수 농사를 짓더라고요. 어, 옥수수 농사를 지어요. 근데 얼마나 가난한지 씨앗 살 돈도 없고 농기구도 없고, 어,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 이제 보릿고개처럼 이제 그럴 때가 되면 굶어 죽는 사람도 나올 만큼 아주 어려운 마을이었습니다. 아, 그들이 이제 돈이 없으니까 이제 사채 같은 걸 얻어서 농사를 시작해요. 그러면 옥수수가 추수되면 빨리 빚을 갚아야 되니까 옥수수 값이 제일 쌀 때 급히 이제 옥수수를 팝니다. 그때 제 기억이 아마 정확하리라 생각하는데 그 옥수수 일 킬로그램에 이십 콰차, 그때 제 계산으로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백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때 이렇게 팔아요. 빚을 갚으려고. 그럼 부자들은 그것을 다 사 모았다가 큰 창고에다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어, 옥수수 값이 오를 때까지 있다가 이제, 이제 쉽게 말하면 보릿고개 같은 때 되면 옥수수가 올라가지 않겠어요. 그렇게 하면 백 화차에 팔더라고요. 다섯 배 장사를 하는 거예요.
아, 부자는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고, 가난한 사람은 쌀 때 팔고 비쌀 때 못 사 먹어서 죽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요셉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아, 저희도 창고를 짓고, 어, 그 장사꾼들이 이십 화차의 옥수수를 수매할 때 우리는 우리 마을 사람들의 옥수수를 일 킬로그램에 삼십 화차씩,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를 더 주고, 어, 수매했습니다. 한 백 톤 수매했던 것 같습니다. 아, 우리는 그게 정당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도 이제 창고를 닫아놓고 있다가 옥수수가 백 화차로 뛰었을 때 창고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도 백 화차에 팔면 큰 돈을 벌겠지만 우리는 돈 벌러 간 사람은 아니니까 그때 그 옥수수를 그냥 무상으로 돌리질 않고 삼십 화차에 팔았습니다. 아, 그때는 그 가격이 저는 정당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삼십 화차에 팔면 마을에 굶어 죽는 사람이 안 나오는 그런 계산들을 했었습니다. 저희는 뭐 그냥 주는 일을 잘 안 했거든요. 아, 그냥 주면은 그 빈곤에서 가난해서 탈출을 못해요. 아, 그래서 결국 우리 마을에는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되었고, 옥수수를 팔아서 삼십삼 퍼센트의 이익을 남겼기 때문에 다음 해에 또 백 톤 옥수수 수매하는 일을 제가 모금하지 않아도 됐고, 또 많은 이익을 남겼으니까 그 돈으로 오십 불, 육십 불 정도 월급 줄 수 있는 일자리를, 어, 몇십 개, 한 사오십 개, 오륙십 개 이렇게 만들었더니 마을의 경제가 돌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때 이제 마을 잔치를 했었는데 초등학교 아이들이, 그 아프리카 아이들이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잖아요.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는데 우리 그 재단의 책임자가 저 아이들이 지금 뭐라고 노래 부르는지를 아시냐? 아, 제가 모르겠다 그랬더니, 어, 이제 우리는 굶지 않는다 라고 노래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굶지 않는다. 아, 소름이 끼치도록 기뻤습니다. 소름이 끼치도록 기뻤습니다. 그리고, 어, 그 요셉 프로젝트는 우리나라 코이카의 인정을 받아가지고 코이카의 지원을 받아서 많은, 어, 지역으로 확대되었고, 그와 같은 저 요셉 프로젝트는, 어, 우리 재단 아닌 다른 엔지오들도 이제 많이, 예, 같이 하는 좋은 사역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굶지 않는다. 그 노래를 들었을 때 참 기뻤습니다. 농기구도 없었어요. 농사 짓는 사람들이. 그래서 농기구 뱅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을 빌려 쓰고, 어, 돈이 없으니까 장부에 달아놨다가 나중에 옥수수 추수해서 팔리면 그 값을 갚게 하는 제도를 만들었어요. 농기구가 그게 되면 추수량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아, 그때도, 어, 그 농기구 뱅크 이제 개업하는 날, 오픈하는 날, 그 주민 주부들이 노래 부를 때 그 노래도 잊혀지지 않아요. 가사가 이런 뜻이었어요. 사는 게 힘들어 떠나려 했었다. 이제 우리는 떠나지 않는다. 아, 우리가 이제 그런 일들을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마을 주민들이 이제 우리들을, 어, 이제 받아주기 시작했어요. 우리들이 이제 우린 차를 타고 돌아다니는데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는데 우리가 탄 차만 보이면 동네 사람들이 손을 흔들어주고 꼬맹이들이 꼬레야 꼬레야 하고 어, 불렀는데 우리가 이제 한국 사람인 걸 알고 꼬레야 꼬레야 그랬어요. 아, 그 소리가 너무 듣기 좋았습니다. 아, 너무 듣기 좋았습니다. 오늘 욥기를 읽다가 문득 그 생각이 났어요. 귀가 들은즉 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아, 저들이 욥을 축복했었다는 거예요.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아, 탈북자들 위해서 공장도 세우고 그랬죠. 이제 보이지 않는 성전 건축의 일환으로, 아, 탈북자들이 일해서 먹고 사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공장도 하고 청년들을 위해서는 카페도 만들어주고 그랬습니다. 그때 우리가 전도하지 않았어요. 제가 생각할 때 우리 공장에 오는 직원들이 아, 그 교회가 세웠대, 대표가 목사래, 아, 그러면 교회는 나가줘야 되겠구만, 그렇게 생각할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역으로 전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저들을 섬기겠습니다. 잘 섬기겠습니다. 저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예수 믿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만 하고 공장에서 교회 나가라, 뭐 교회 나가면 더 우대하고 교회 안 나가면 조금 뭐 손해를 끼치고 그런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제 마-, 마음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 이제 제가 교회를 은퇴하고, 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부모님 재산으로 이제 재단 하나 만들어 나와 있었을 때, 옛날에 저희 이제 공장에서 그 탈북자들 박스 공장에서 일하던 그 직원이 한 분이 저를 찾아왔었어요. 어, 저희 공장에서 한 사 년 일하다가 떠났다가 육 년 만에 이렇게 왔는데, 저를 찾아온 이유가 목사님 집 아파트를 샀습니다. 그동안 목사님과 그 공장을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아파트를 사니까 목사님과 교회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아, 그리고서는 에, 제가 그때 직접 만나질 못해서 이제 편지를 써놓고 갔었는데요. 편지에 이렇게 썼어요. 날마다 목사님 유튜브로 설교 한 편씩 듣고 잡니다.
예수 믿는다는 소리잖아요. 그게 참 기뻤어요. 아, 카페 하면서도 이제 청년들, 이제 청년들 바리스타 해서 일을 했는데 그들에게도 전도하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 그 점장하던 여자 청년 아이가 이천십일 년 어, 페이스북에다 글을 썼더라고요. 자기는 북한에 있을 때부터 속에 있는 얘기를 친척이든 형제든 친구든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그게 사회주의 속에서 살아남는 방법이겠죠. 그런데 요즘 한국에 와서 자꾸 남에게 말을 하는 버릇이 생겼다. 근데 그 다음 말이 너무 기가 막혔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하는 대상이 하나님이다. 이천십일 년도에 가장 잘한 일은 하나님을 만난 일이다. 그런 얘기 들으면 <laughs> 죽을 만큼, 죽고 싶을 만큼 기뻐요. 아, 죽고 싶을 만큼 기뻐요. 아, 도울 사람이 없는, 도와줄 자가 없는 고아, 과부, 탈북자, 노숙자, 말라위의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을 이렇게 도와서 그들을 살게 했을 때 그들이 고마워서 우리를 축복하고 꼬레야 꼬레야 노래를 부르고 이제는 굶지 않습니다. 이제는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런 얘기 들은 일이 제 인생에 있어서는 가장 기쁘고 보람된 일이 아니었나 이렇게 싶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우리 공부하지 않았어요? 부자들 악을 행하면서 부자로 사는 거 다 헛되다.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제가 꿈에 돈 줍다가 꿈 깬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뭐 다 얻은 것 같지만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너희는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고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교회가 보이지 않는 성전 건축을 한다 하면서 그게 할 때마다 뭐 성공하고 할 때마다 눈에 보이는 성과를 가져온 게 아니에요. 실패한 게 훨씬 더 많죠. 생각해보면 간척사업 같더라고요. 그냥 바닷속에 돌과 흙을 갖다 쓸어 넣는데 뭐 흔적도 없죠. 쏟아부으면 또 물에 잠기고 쏟아부으면 또 물에 잠기고 그러는데 십 년, 이십 년 꾸준히 하다 보니까 그게 묻이 드러나고 또 이런 귀한 역사들, 사람을 살리고 그것 때문에 구원을 얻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역사들이 있는데, 우리 여러분 나만 잘 살려고 그러지 말고 욥처럼 예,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욥을 사탄 앞에서 자랑했던 거 아닙니까? 그 때문에 잠시 욥이 시험에 들어서 사탄의 시험에 걸려서 고생은 좀 했지만 그게 보람된 인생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이 딴 삶이었겠습니까?
어, 빈민들을 돕고 도와줄 사람이 없는 사람을 돕고 고아를 건져주고 망하게 된 자들을 또 나를 축복하고 과부들도 나를, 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이런 삶 우리 함께 동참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잘 사는 것도 좋죠. 내가 잘 살면 행복한데 조금 흉내라도 내보면서 한 거에 하면 내가 잘 사는 것보다 남을 잘 살게 하는 게 더 기쁘더라고요. 남을 잘 살게 하는 게 더 기뻐요. 그래서 우리 그런 일에 잘 쓰임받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기를 바라고, 그런 일에 쓰임받아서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었더라 하는 그런 헛된 삶 살지 않고 눈을 감으나 뜨나 늘 보람되고 만족하고 배부르고 부족함이 없고 넘치는 삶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사람들을 욥은 열심히 도왔고, 빈민, 고아, 과부를 잘 섬겨서 저들로부터 축복을 받고 칭찬을 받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았다 간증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잘 사는 것도 좋지만 남을 잘 살게 하는 것이 주는 기쁨과 보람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나만 잘 살려 하지 말고 빈민들, 도와줄 자 없는 사람들을 잘 도와서 저들도 잘 살게 하는 욥과 같은 하나님이 자랑할 만한 삶 살아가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 하나님이 욥을 자랑했던 것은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그죠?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되는 사람들, 고아와 과부들 열심히 돕고 섬겨서 저들을 잘 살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 앞에 자랑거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그런 면에서 자랑이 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을 더 잘 살게 하는 그 보람과 기쁨 맛볼 줄 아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